자, 항상성 유지 들어가는데, 자, 외울 거 갑니다. 일단 호르몬 있지, 호르몬. 호르몬은 쭉 읽어볼게. 내분비샘에서 생성, 그리고 거기서 분비가 돼서 특정 조직이나 기관의 생리작용을 조절하는 화학물질이다. 자, 여기서 니들 알아야 되는 것. 첫 번째, 호르몬은 어디에서 만든다?
내 분비샘.
내분비샘에서 생성. 어디로 분비가 된다?
옴, 혈관.
혈관으로 분비가 된다. 내분비샘이라는 곳에서 만들어가지고 혈관으로 가는 거야. 즉 분비관이 없기 때문에 따로 이동할 수 있는 경로가 없어. 알겠지? 그래서 여기 내분비샘 보면 땡땡땡땡 분비관이 따로 없어 이렇게 했잖아. 그지? 그러니까 분비관이 있으면 다른 경로를 통해서 이동하겠지만 얘들은 그게 없기 때문에 무조건 혈액으로 이동하는 거야. 그렇지? 혈액을 통해서 이동한다. 그 다음 혈액을 따라서 온몸으로 가겠지. 가는데 아무데나 작용해서 되겠어? 안 되겠어?
안 되겠어요.
안 되겠어. 그지? 그래서 딱 작용하는 장소가 정해져 있다 이 말이야. 거기가 어디? 표적세포 또는 표적기관에만 작용을 한다. 아무데나 작용을 하는 것이 아니다. 알겠지? 인슐린이 아무데나 작용한다? 안 됩니다. 알겠지? 그 다음 얘들은요 매우 소량으로도 생리작용을 조절할 수 있고 매우 적은 양. 결핍증과 과다증, 결핍증, 과다증 이런 거는 어 그거 뭐야 뭐야 비타민이 결핍증, 과다증 있지. 근데 호르몬도 결핍증, 과다증 있어. 너가 알잖아. 생장 호르몬 과다하면 뭐가 된다고? 고인증 또는 최홍만이 말단 비대증.
그게 뭐예요?
몸의 말단, 몸의 손가락 끝 또는 코 뭐 이런 데 있잖아. 말단이 전부 다 커진다고 이렇게. 근데 겉에만 커지는 게 아니고 장기의 끝도 커지거든.
개구리처럼.
이자 끝 뭐 이런데. 그러니까 빨리 죽어.
그게 더 빨리.
그래서
어떡해.
음,
큰 사람이 빨리 죽는다는 소리 들어본.
그러니까 에, 결핍증, 과다증 이런 거 있습니다.
저기
어, 생장 호르몬이 결핍되면 왜소증, 난쟁이들 있지, 그지? 어, 키가 안 커.
네.
어, 있습니다. 그리고 몸속 환경을 일정하게 유지하고 생식 발생 등 과정에 중요한 역할을 한다. 줄 안 쳐도 됩니다. 됐지? 그래서 봐봐. 여기서 한 가지 기억하고 가자. 암기하는 거는 아니고요. 봐. 내분비샘 A에서 호르몬 A를 만들었겠지. 자, 내분비샘의 전부 다 호르몬을 만드는 장소야. 근데 A에서 호르몬, 자, 육각형 모양 호르몬 A를 만들었지. 그런데 얘는 어디에 작용한다고? 표적세포 A에 작용했지. 왜? 이 호르몬 A는 표적세포 B에 작용할 수 있어, 없어? 없지.
없어요.
입체 구조가 다르다고. 알겠지? 알겠지? 입체 구조가 다르기 때문에 얘가 여기에 작용할 수가 없어, 이 말이야. 갖다 붙지를 못한다고. 알겠지? 그지? 그래서 여기 요거를 그냥 그림으로 나타냈지만 실제로 이제 요런 것들을 수용체라고 표현한다고. 알겠지? 수용체. 그래서 수용체하고 입체 구조가 맞아야만 결합할 수 있다. 그러니까 아무데나 작용할 수 있는 것이 아니다. 작용할 수 있는 장소가 정해져 있다. 혈관을 통해서 이동했습니다. 그런 얘기죠. 됐지? 그래서 요렇게 보면 되고요. 그 다음 쉬운 거 한 개 간단하게 하고 갑니다. 호르몬하고 신경을 비교합니다. 호르몬은 어디에서 만들었어? 내분비샘. 뭘 타고 이동한다고? 혈액. 아무 때나 작용 안 한다. 표적 세포에 작용한다. 대체 그러면 호르몬은 혈액, 전달 속도는 비교적 느리다야. 무엇보다? 신경보다. 야, 신경은 봐봐. 발가락 끝에 딱 건드리면 바로 느껴지지. 영 점 일 초도 안 걸려요, 사실. 알겠지? 굉장히 빠른데 혈액은 순환하는 속도가 있잖아. 그지? 그렇기 때문에 혈액도 사실은 빠른데 신경보다 느리다 이 말이야. 두 개를 비교하는 거니까. 알겠지? 신경보다 느리다. 작용하는 범위, 혈액은 온몸이니까 넓고요. 효과, 지속성 어떻게 돼 있어? 혈액 속에 계속 있으니까 오래 지속이 되겠지? 그렇게 생각하면 돼. 그리고 특징, 표적세포에만 작용한다. 하지만 신경은 방향성이 있다. 자, 한번 해볼까? 축삭돌기 말단에서 가지돌기 쪽으로 되냐? 가지돌기에서 축삭돌기 쪽으로 되냐? 어느 게 될까?
축가.
그렇지. 축가는 되고 가축은 안 된다 했지?
네.
그렇게 하면 됩니다. 그지? 음. 자, 그렇게 해서 그림은 뭐 크게 신경 쓸 필요 없습니다. 됐지? 자, 그 다음. 사람의 내분비샘과 호르몬. 이야, 이거를 너가 외워야 돼. 중학교 때도 아마 외웠을 거야. 한번. 아니었어?
중학교 때요? 저 중학교 때 과학 엄청 잘했는데.
어. 기억나겠는데? 응?
제가 맞춰볼게요.
그러면? 어, 좋아, 좋아. 자, 그러면, 자, 내분비샘마다 서로 다른 종류의 호르몬을 분비하고요. 특정 조직이나 기관 기능을 조절한다.
됐고요. 그 다음, 자, 호르몬 분비 조절하는 중추는 어디? 간뇌 시상하부. 야, 여기 항상성 조절이나 요 부분에서 중추 이렇게 하면 무조건 간뇌 시상하부. 다른 거 찾으면 안 돼. 알겠지? 자, 중추는 어디? 간뇌 시상하부. 됐지? 여기가 중간에 있는 얘가 간뇌고요. 간뇌에 시상, 시상하부가 있고 시상하부 밑에 뇌하수체 있다고. 다 같은 집안이라고 했습니다. 여기나 간뇌, 시상하부, 뇌하수체까지. 그지? 자, 같이 붙어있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중추는 간뇌, 시상하부고 시상하부는 뇌하수체를 조절한다고. 다 같은 집안이야. 그지? 조절해서 다른 분비샘 조절, 조절하는 부, 어, 호르몬을 분비한다. 자, 이렇게 된 거야. 자, 그러면 바로 간다. 아, 너무 많네. 자, 일단 여기에 나와 있는 거 얘들이 뭐냐? 시상하부의 뇌하수체 있지? 뇌하수체. 그 다음에 갑상샘 있습니다. 갑상샘, 부신, 이자, 정소난소 이렇게 돼 있습니다. 얘들이 뭐야? 생식, 아, 생식이 아니고, 그지? 내분비샘, 내분비샘, 즉 호르몬을 분비하는 장소 이 말이거든. 호르몬을 분비하는 장소. 자, 그런데 봐봐. 뇌하수체는요, 전엽과 후엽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누어져. 됐나? 뇌하수체는 전엽과 후엽. 자, 여기다가 그릴까? 자, 뇌하수체의 전엽, 후엽. 자, 그냥 봐봐. 어떻게 암기를 하는지 그것만 잘 봐봐. 자, 전엽에서 나오는 거는 뭐냐? 전엽에서는 뭘 잘 봐? 쥐엿을 잘 봐. 전엽, 전엽에서는요, 뭐가 나온다? 자극 호르몬이 나온다. 자극 호르몬. 그리고 뭐가 나와? 생장 호르몬이 나온다. 생장 호르몬. 됐어? 뭔 소리인지 알겠나? 자극 호르몬하고 무슨 호르몬? 생장 호르몬이 나온다고. 아이, 그림이 이렇게 하니까 이상하네.
됐지, 됐지? 자, 그러면 이 자극 호르몬은 뭘 자극을 하는가 하니까 자극을 하는 거 가르쳐줄게. 갑상샘을 자극합니다. 갑상샘 자극 호르몬. 자, 부신 있지? 부신은 실제로 이제 겉질, 속질 요렇게 있거든. 부신, 겉질, 부신, 속질, 껍데기, 알맹이 요런 식이야. 이자도 알파세포, 베타세포 요런 식으로 이제 나누어진다고. 됐지? 그러면 자극을 하는데 누구를 자극한다? 갑상샘 자극하고요. 그 다음 두 번째는 부신 겉질을 자극합니다. 그래서 갑상샘 자극 호르몬 나오고요. 부신 겉질 자극 호르몬 이렇게 나온다고. 자극 호르몬 누구를 자극한다? 갑상샘 자극을 하고요. 부신 겉질 자극을 하고요. 요것만 보면 돼요. 그러면 자, 여기 속질 자극 호르몬 명령 안 받습니다. 알파, 베타 자극 호르몬 명령 안 받는다고. 자, 그래서 전엽에서는 뭐가 나온다? 생장 호르몬과 자극 호르몬이 나온다. 일단 그거를 기억을 하는 거야. 됐지? 그러면 후엽에서는 뭐가 나오게? 후엽에서는 후와 히읗, 이응. 야, 이것 때문에 많이 틀려요. 여기나 이것 때문에. 자, 히읗은 뭐가 나오게? 히읗. 히읗은요, 항이뇨 호르몬이 나오는 거야. 항이뇨 호르몬을 우리는 에이디에이치, 바소프레신인데 에이디에이치라고 합니다. 앞으로 에이디에이치가 많이 나올 거예요. 항이뇨 호르몬. 그러면 이형은 뭐가 나오게? 이형은 잘 안 나옵니다. 옥시토신이 나와. 잘 안 나옵니다. 그지? 그래서 전엽에서는 자극 호르몬, 생장 호르몬 나오고요. 후엽에서는 후와 항이뇨 호르몬 옥시토신이 나온다. 자, 기억할 수 있겠나? 요 정도는 기억할 수 있겠지? 요거 기억을 안 되면 조금 헷갈립니다. 많이 헷갈립니다. 그 다음 갑상샘 호르몬 중요하다. 갑상샘 호르몬. 갑상샘에서 분비되는 호르몬은요, 뭐가 있느냐? 바로 티록신이야. 자, 됐지? 갑상샘 호르몬 티록신 있고요. 티록신. 이 갑상샘 호르몬 티록신은 무슨 역할을 담당하는가 하니까 물질대사 촉진 이렇게 나오거든. 근데 물질대사 말고 물질대사 중에서 합성하는 동화, 분해하는 이화 있잖아. 이화 중에서 세포호흡 촉진이야.
요렇게 알고 있어야 돼요. 다른 거 암기할 필요 없습니다. 세포호흡 촉진. 자, 티록신은 뭐 한다고? 세포호흡 촉진. 야, 세포호흡이란 뭘, 뭘로 만드는 거다? 세포호흡. 산소 먹고 이산화탄소 내요. 하면 안 돼. 그게 기준이 아니야. 세포호흡은 뭘? 영양소를 가지고 에너지를 만드는 거야. 알겠지? 그래서 여기에서는 열 발생, 그지? 열 발생. 이렇게 보면 돼. 에너지 생성입니다. 에너지 생성. 그러니까 티록신은 언제 나올 거야? 추울 때 나올 거야. 안 그러면 운동할 때 나올 거라고. 알겠지? 그렇게 알고 있으면 돼. 자, 티록신 언제 나온다고? 세포호흡 촉진. 추울 때 열 많이 생성해야 되잖아. 또 에너지, 뭐? 운동할 때. 자, 이때 분비가 많이 되는 거다. 이렇게 봐주면 돼. 됐지? 그 다음, 부신 겉질과 부신 속질에서. 자, 부신 겉질은 누구의 명령을 받아서? 부신 겉질 자극 호르몬에 의해서. 에이씨티에이치가 있는데 그건 됐고요. 부신 겉질에서는 뭐가 나오느냐? 부신 겉질에서는요, 겉, 코, 뭐야 이거? 의미 없어. <laughs> 의미 없는데, 어, 원래 예전에는 부신 피질이라 했거든. 겉질이 아니고 피질. 피질이면 코피 좋잖아. 빵, 코피. 이렇게 외웠는데 겉질로 바뀌었어. 외울 수가 없어. 아, 괜히 바꿔가지고, 그지? 그래서 여기서 코르티코이드 종류가 나오는 거야. 코르티코이드 이름이. 그래서 뭐가 나오느냐? 당질 코르티코이드, 그냥 당코코라고 할 거야. 당코코. 그 다음에 무기질 코르티코이드, 무코코, 당코코, 무코코. 자, 이런 것들이 나옵니다. 무코코 시험이 잘 안 나오고요. 당질 코르티코이드 그냥 이런 게 있구나 하면 돼. 됐어. 자, 겉질에서는 코르티코이드가 종류가 나오고요. 겉코, 그냥 겉코 이렇게 보면 돼. 겉코. 그 다음에 부신 속질에는 속에, 부신 속에 뭐가 나온다고? 에피네프린이 나온다고요. 부신 속에 에피네프린. 됐어? 부신 속에 에피네프린 나옵니다. 그지? 부신 속질에, 속질에. 그 다음, 자, 알파세포, 베타세포 이렇게 있는데요. 얘들은요, 알파세포에 글루카곤이 나오고 베타세포에 인슐린이 인슐린이 나오는 거야. 자, 근데 봐. 여기 배에 있는 요쪽 있지? 요쪽. 이쪽이 전부 다 혈당량 관련이야. 알겠어? 이쪽이 다 혈당량 관련이라고. 그러니까 겉질에서 나온 당코코 있지? 당코코. 얘가요, 혈당량을 증가시켜줘요. 자, 너무 좁나? 자, 얘가 혈당량을 증가시켜줘요. 에피네프린 뭐 하는 거라고? 얘도 혈당량을 증가시켜줘요. 글루카곤 얘도 혈당량을 증가시켜줘요. 야, 혈당량 증가시켜주는 됐다 맞네? 맞지? 그러면 인슐린만 유일하게 뭐 한다고? 혈당량을 감소시켜줘요. 요런 거야. 인슐린만 혈당량을 감소시켜줘요. 겉코, 겉질에는 코르티코이드, 속에, 맞지? 속질에 에피네프린, 알파세포의 글루카곤, 베타세포의 인슐린, 요런 겁니다. 됐나? 이게 끝이야.
근데 조금만 키워주시면 안 되나요? 마음이.
음. 책에는 더 많은데요. 필요 없어. 알겠지? 다른 것들 필요 없습니다. 그지? 그래서 여기 있는 얘들만 해주면 되는 거야. 얘들만. 얘들만 해도 충분해. 부갑상선 나와 있는데요. 안 나와. 그지? 생식샘은요? 안 해. 알겠지? 생식샘은 정소에서 뭐야? 어, 남성 호르몬, 테스토스테론, 이런 거 뭐 중학교 가정 시간에 다 하지 않았나? 맞지? 그지? 에스트로겐 이런 거 맞지? 프로게스테론 안 했어.
기억이 안 나요.
그래, 그런 것 같다 이것들이. 어이. 그래, 그런데 몰라도 돼. 어? 몰라도 돼. 안 나오니까. 그지? 자, 이렇게 돼 있습니다. 여기에 한 것, 야, 이 정도는 외울 수 있지 않겠나? 있다고 본다. 알겠지? 요거 있습니다. 자, 그런데 혈당량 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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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슐린만 감소. 자, 티록신은 추울 때, 운동할 때 세포 촉진, 열 에너지 발생 나와있지?
그럼 항이뇨 호르몬 우리 안 했잖아요, 이거. 맞지? 항이뇨 호르몬은요, 콩팥에서 수분 재흡수를 촉진하는 거예요. 이게 조금 헷갈려. 나중에 되면 이 항이뇨 호르몬에 대해서는 항상성 유지에서 따로 문제가 나오는데 얘가 제일 헷갈려. 알겠지? 그래서 항이뇨 호르몬은요, 언제 나오느냐? 콩팥에서 수분 재흡수를 촉진하기 때문에 내 몸에 물이 부족할 때 나오는 거야. 내 몸에 물이 부족하면 오줌으로 많이 물이 나가면 돼, 안 돼? 안 되잖아. 내 몸에 물이 부족한데. 물이 부족하면 물 먹으면 되죠. 물을 못 먹는 상황이단 말이야. 맞지? 그러면 오줌으로 나가면 물이 어차피 빠져나가잖아. 그지? 그러니까 오줌으로 나갈 물을 콩팥에서 재흡수해갖고 몸에 보충을 시키는 거야. 오줌을 넣는 게 아니고 물을 빼올린다고. 저기 <laughs> 인상이 왜 이래? 어이? 항이뇨 호르몬. 그지? 자, 그래서 삼투압. 자, 요거 기억을 해야 되는 거는 삼투압이 높을 때, 삼투압은 농도의 농도, 그지? 분비 증가. 자, 요게 가장 핵심이야. 항이뇨 호르몬은 물 재흡수하는데 내 몸에 물이 부족할 때, 즉 농도가, 체액의 농도가 막 진해졌단 말이야. 그러면 그거를 맞춰주기 위해서 분비가 증가한다. 자, 요렇게 이제 봐줍니다. 자, 그러면 요거 가지고, 요거 가지고 좀 넘어가 볼게. 오 번에 호르몬 분비 이상에 따른 질환, 내분비계 질환이라고 이야기하는데 과다증 결핍증. 우리가 과다증 결핍증 중에서 알아야 되는 건 티록신 요거. 과다증 결핍증. 그래서 제목만 줄친다. 과다하면요, 갑상샘 기능 항진증. 결핍하면요, 갑상샘 기능이 저하돼 있어. 생장 호르몬 과다하면 거인증, 말단비대증 아까 했고, 결핍증은 소인증, 왜소증, 그지? 항이뇨 호르몬 요붕증. 항이뇨 호르몬? 콩팥에서 수분을 쫙 재흡수를 해야 되는데 재흡수를 못해. 그러면 내 몸에 있는 물이 쭉쭉쭉 다 나가겠지. 엄청나게 오줌을 많이 누는 거야. 그러니까 엄청나게. 그래서 재흡수가 안 돼가지고 오줌을 자주 누는 거야. 내가 하루에 물 먹는 게 별로 없는데도 엄청나게 오줌량이 많아. 왜 그런지 아나? 음식물이 물로 바뀌거든.
음식을 먹잖아. 그럼 거기에서 물로 생성이 된다. 물이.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물로 먹는 양보다 훨씬 많은 양이 나온다. 이래 보면 돼. 그렇지? 그리고 인슐린 결핍증, 요거 알지? 결핍증은요, 뭐다? 당뇨병이다. 알지? 당뇨병이다. 혈당량이 높게, 혈당량이 높아지고요. 따로 문제가 출제가 된 게 있습니다. 이거 모의고사로. 그리고 오줌으로 포도당이 빠져나가. 그래서 당이 뇨에 섞여서 나간다 해서 당뇨병이야. 맞지? 당뇨병은 아주 위험합니다. 그 로봇 있잖아. 그지? 장난감 로봇에 건전지가 떨어지면 막 움직이다 바로 정지하지. 사람도 똑같아. 혈당이 떨어지면 사람이 막 일하다가 그 자리에서 갑자기 푹 쓰러져 버려. 그냥 건전지 뺀 것처럼. 실제 봤는데 어 진짜 깜짝 놀랐어. 할아버지가 그지? 뭔가 막 짐을 갖고 와가지고 막 일을 막 나르고 있었단 말이야. 나르고 있었는데 갑자기 그냥 그 자리에서 푹 주저앉아 버려. 못 일어나. 못 움직여. 그 이제 아는 사람이 있었기 때문에 저 사람 당이다. 응? 그래가지고 사탕 이래 입에 물려. 진짜 금방. 당이 채워지면 또 금방 일어나는 거야. 삼 분도 안 걸려. 그치? 어. 근데 이제 그게 운전을 하고 있는 상황이면 아주 위험하겠지. 굉장히 위험한 거라고 이게. 그렇지? 전에 티비에서도 한번 나왔는데 그냥 운전대 잡고 가다가 그냥 정신을 잃어버리는 거야. 이렇게. 그 차가 이제 지멋대로 가는 거야. 오, 그런 것도 한번 찍힌 거를 봤어. 자, 그런데 그런 것도 위험하지만 실제로 이제 합병증이 되게 많아. 그렇지? 그러니까 어, 당뇨병이 조금 온다. 나이가 들면 올 수 있거든. 오면 혈당 조절하고 이거 아주 잘 해야 돼. 알겠지? 신경을 많이 써야 되고. 자, 그 밑에 가봅니다. 호르몬은요, 어디에서 내분비샘 줄치고 혈액을 따라 이동하며 어디에만 작용한다고? 작용하는 장소? 표적 기관 또는 표적세포. 맞지? 표적기관, 표적세포에만 작용한다. 자, 한 번씩 적으면서 기억을 합니다. 호르몬, 호르몬이 빠르나 신경이 빠르나? 그치, 신경이 훨씬 빠르지. 빠, 호르몬, 느, 상대적인 거니까. 그지? 얼마나 더 빨라요? 몰라도 돼. 그지? 그 다음에, 자, 티록신이 나오는 장소 어디? 티록신. 목에 있어, 목에. 여기가 갑상샘.
갑상샘에서 티록신이 나오는데 물질대사 촉진 중에서 물질대사 중에서 뭐 촉진한다? 세포호흡 촉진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세포호흡 촉진. 됐지. 그 다음 생장 호르몬. 자, 뇌하수체 어디서 나온다고? 생장 지읒 어디에서? 전엽에서. 야, 이렇게 기억하는 거야. 됐지? 생장을 촉진합니다. 그 다음 항이뇨 호르몬 어디서 나온다고? 히읗 후엽에서. 특히 항이뇨 호르몬 후엽에서 이거 많이 나오거든. 알겠지? 항이뇨 호르몬 후엽에서 콩팥에서 수분 재흡수 촉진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 다음 인슐린 이자에서 나오는데요. 혈당량 감소, 결핍증이 뭐라고? 당뇨병. 됐지? 당뇨병. 됐어? 자, 그 다음 오엑스 갑니다. 호르몬 오엑스, 표적세포 또는 표적기관에만 작용한다. 맞고요. 외분비샘에서 생성돼서 땡 내분비샘. 그 다음 매우 적은 양으로 생리작용을 조절하고 우리 몸에서 일정한 농도로 조절이 된다. 맞고요. 됐지? 그 다음 어, 또 나왔네. 전달 속도 누가 빠르다고? 신경, 빠. 호르몬, 느. 됐지, 됐지. 그 다음 내분비샘과 호르몬입니다. 자, 호르몬 분비를 조절하는 중추는 간내 시상하부. 무조건 알겠지? 무조건입니다. 중추하면요, 간내 시상하부. 야, 이거 빼놓으면 안 돼. 대뇌 절대 아니야. 무조건 간내 시상하부. 그 다음 옥시토신은 이 차 성징 발현에 관여한다. 맞게 틀리게? 아니게 아니게. 안 나온다면서요. 그래, 안 나오는데 여기는 낸 거예요, 그냥. 근데 옥시토신은 뭐 하는 거냐 하니까 자궁근 수축 호르몬이야. 언제? 출산할 때. 알겠나? 출산할 때. 출산할 때 이렇게 밀어내는 거거든. 태아를. 그래서 이 호르몬이 부족할 때는 보통 힘을 줘야 되는데 못 주잖아. 그러면은 의사들이 배를 <laughs> 밀어, 이렇게. 태아 나오라고. 그래서 봤어. 한번 때릴 뻔했다, 내가. <laughs> <laughs> 그래서 이 차 성징 아니고요. 옥시토신 어, 출산할 때 나오는 겁니다. 그 다음 이자, 부신 속질, 부신 속질 속에 에피네프린이라 했지. 그 다음 이자에서는 혈당량 증가 호르몬, 호르몬 그래 글루카곤 맞다. 맞지? 이자, 부신 속질. 자, 혈당량 증가 호르몬입니다. 나오고요. 이제 조금 더 외워야 확실하게 이제 되겠지만, 자, 자, 거꾸로 갈게. 인슐린 혈당량 감소시키는 거 어디에서 나오게? 이자, 베타, 오, 이자네. 으이자. 자, 그 다음 티록신, 목에 어디? 갑상샘. 그렇지. 갑상샘, 티록신, 세포 촉진. 생장 호르몬 어디라고? 생장 호르몬 이제 나와야지.
전
그렇지. 전엽, 지어, 전엽. 에피네프린, 부신, 속에, 부신 속에, 속질. 그 다음에 항이뇨 호르몬 히읗, 어디?
후요.
후엽. 자, 조금 하니까 뭔가 연결이 되지? 조금씩 해가지고 이렇게 연결을 시켜 놓으면 안 까먹어요. 알겠지? 꼭 이렇게 해놔야 돼. 그 다음 이자에서는요, 혈당량 증가시키는 거 중요합니다. 뭐? 기억. 글루카곤. 글루카곤. 그 다음 감소시키는 거 인슐린. 두 가지 나오지? 얘들도 무슨 작용이게? 상반되는 작용. 길항작용. 얘들도 길항작용. 길항작용. 알겠지? 아까 이야기했지? 길항작용 종류. 그치? 그 다음 육 번. 거인증은 생장을 촉진하는 뭐가? 생장 호르몬이. 그치? 생장 호르몬이 과다. 소인증은 생장 호르몬이 결핍. 됐지, 됐지? 공통이야, 공통. 생장 호르몬. 됐지? 항상성 유지. 아, 잠깐. 아, 이거, 이거 중요한 건데.
다음에 해요.
응?
다음에.
다음에 미정.
진짜?
어? 조용히 딴 데서 볼까?
네, 근데 보통 얼마나 들어가요, 시험 범위? 한 시험에 이렇게 많이 들어가요?